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을 때 열정이 있었기에 자신 있었습니다. 모두가 힘들다고 할 때에도 도전 정신이 있었기에 해낼 수 있었습니다.
엄마, 우리 집 아파트 맞나?
어, 아파트 맞아.
진짜로 아파트 맞나?
There was nothing to say the day she left. I just filled
삶에 단 한 번만이라도
full of regrets.
노르웨이 숲으로 가다.
See in the rain.
유림 노르웨이 숲.
전국 만여 세대의 아파트를 건립해온 유림. 부산에서, 서울에서, 대구에서 부산의 기업 유림의 명성을 알렸습니다. 성장만큼 고통도 많았던 지난 이십 년의 시간들을 가슴에 안으며 다시 한번 부산 시민 여러분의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사슴이 있는 아파트로 사랑받아온 유림. 지난 이십 년 세월 동안 한결같이 유림에 보내주신 따뜻한 성원과 격려를 가슴에 새기며 이제 유림 이엔씨로 시민 여러분 곁에 더욱 가까이 다가가겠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그 가치가 더욱 돋보이고 영원히 변치 않을 기업으로, 부산의 희망으로 거듭나겠습니다.